오, 우와, 뭐냐? 붕어냐 잉어냐? 오, 붕어다. 그렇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짜옥불입니다. 위쪽에 계신 분들이 남도권 출조를 하시게 되면 굉장히 설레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해남권을 계획을 잡으면 굉장히 설렙니다. 지금 영암을 지나고 있고요. 해남으로 가고 있습니다. 매 주마다 해남을 계획하고 있지만 바람 때문에 매번 포기했었습니다. 모처럼 어제, 오늘, 내일 아침까지요, 바람이 거의 없다시피 하고 온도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진장 무진장 설레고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상당히 큰 저수지고요. 총 낚시하신 분이 한 6분 정도 계십니다. 제가 아까 슬쩍 조항을 여쭤봤더니 어제는 별로였고 오늘 아침에는 좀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앉은 자리 영상 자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딱 제 스타일 아니겠습니까? 정면에 짧은데 우측에는 그나마 좀 긴 편. 수심은 한 60에서 한 가운데는요 메다 한 30 정도 됩니다. 지렁이하고 글루텐 3종, 옥수수 3, 새우어분 1, 그 다음에 저기 마약가루 살짝 해서 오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분다고는 안 했는데 일단 지렁이 2대, 글루텐 6대를 달아서 던져놨습니다. 이를 이동을 했습니다. 저쪽에 경사가 좀 있는데 경사는 문제가 안 되는데 중간중간에 턱들이 있어 가지고 다리에 좀 무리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완만한 곳으로 옮겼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전에 우연히 지인이신 붕어와 따라와님 아버님을 뵀습니다. 알고 봤더니 지금 바로 정면 저기가 댁이라고 하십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옮긴 곳은 수심이 상당히 좋습니다. 메다 20에서 한 메다 80 정도 나오고 있고요. 이제 해가 서서히 지고 있습니다. 케미불 밝히고 나서는 월척 잡은 지 오래됐는데 월척급 이상들 조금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둠이 내리니까 지금 붕어들이 모두 발밑에서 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산란이 오늘 내일 하는 것 같아요. 잘하면, 진짜 잘하면 오늘 한번 대박 한번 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보이시나요? 낚싯집. 이야, 발밑에서 놀길래 이게 아마 한 1.2칸 정도 될 겁니다. 이거 한 대 피우겠습니다.
올라온다. 입질, 입질, 입질. 우와. 오, 빠졌다. 빠졌습니다. 이야, 원래로 변환시킨 건데 한 32에서 35 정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나저나 찌는 굉장히 이쁘게 올립니다. 아, 이거 목줄을 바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참나. 반얼레에서 에어봉돌을 좀 풀어서 얼레로 바꾼 낚싯대입니다. 지금 9대인데 6대가 얼레입니다. 오, 입질, 입질, 입질. 우와! 이건가? 붕어면 사자다. 아, 안 나온다. 와, 어디까지 가냐. 와, 터진다. 붕어면 사자고. 뭐야 이거. 와, 잉어구나. 우, 와, 깜짝 놀랐습니다. 잉어네요, 잉어. 아, 따 잉어도 크다. 야, 이걸 건디네. 이 줄이 이걸 건디어. 자, 한번 보여드리겠. 와, 빵도 좋다. 으아. 65 정도, 세 뼘하고 조금 더 되니까 65 정도 된 것 같습니다. 4자인 줄 알고.
이야, 얘가 얇은 줄이 잘 견뎠네요. 에이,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아, 날이 밝아오네. 아, 열심히 했는데 살짝 섭섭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입질을 하는구나. 붕어냐 살치냐? 그래. 와, 안 나온다. 오, 이리 와라. 그래. 아, 드디어 드디어 붕어 얼굴을 봤습니다. 아, 오, 예쁘다. 자, 월척은 넘겠죠? 오, 아유, 최고도 좋고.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화면보다요 빵이 훨씬 좋거든요. 한 손으로 잡기가 좀 힘듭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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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디 보자. 조심 조심 조심. 34.4 정도 나오네요. 5가 살짝 안 되네. 야, 이쁘다. 잠시 살림방에 보관하겠습니다. 아직 산란 기미는 안 보이고요. 밤새 섭섭했던 마음이 싹 사라졌습니다. <laughs> 오, 우와, 뭐냐? 붕어냐 잉어냐? 오, 붕어다. 그렇지. 오, 붕어다. 그렇지. 우, 와, 씨알 좀 준다. 자, 아, 내가 이겼다. 아, 이야, 이거 붕어들이요, 파닥파닥 거리는 게 아니라 잉어처럼 버팁니다. 와, 자, 와, 빵 정말 좋습니다. 아주 어디 꼬리도 멋지고 날갯짓도 멋지고 어디 흠 잡을 데가 없네요. 이 붕어가 나온 낚싯대는 어저께 잉어를 잡았던 2.8칸인데 제가 목줄을 안 갈았거든요. 근데 버텼네요. 다행히. 지금 갈 걸 그랬나? 다시 어디 보자. 그래서 32.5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아까 34.9보다 빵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몇 시간만 들어가 있어라. 지금 8치급들이 부분산란을 연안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쪽에서 대를 편성을 했다가요, 제가 문제가 있어서 이쪽으로 옮겼는데 밤에 좀 살치에 애를 좀 먹었습니다. 다행히 아침에 멋진 붕어 두 마리를 만났고요. 자, 일단 붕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더 크냐, 이게 더 크냐. 자, 흠잡을 곳 하나 없는 멋진 붕어입니다. 우리 미스 붕어입니다. 미스 붕어. 체고며 때깔이며 지느러미며, 아, 정말 예쁘네요. 자, 이 녀석 보내주고요. 저도 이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얘가 더 체고가 좋네요. 더 작은데.